9월 5일 연중 22주 금요일 매일묵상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골로사이 1장 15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89편 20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5장 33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능력의 하느님, 주님은 모든 선한 일의 근원이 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진실한 믿음을 더하시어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선한 일을 이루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골로사이 1장 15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만물에 앞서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그것은 하늘과 땅에 있는 만물, 곧 보이는 것은 물론이고 왕권과 주권과 권세와 세력의 여러 천신들과 같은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모두 그분을 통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만물은 그분을 통해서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분은 만물보다 앞서 계시고 만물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존속합니다.
그리스도는 또한 당신의 몸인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의 시작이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최초의 분이시며 만물의 으뜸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완전한 본질을 그리스도에게 기꺼이 주시고 그리스도를 내세워 하늘과 땅의 만물을 당신과 화해시켜 주셨습니다. 곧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의 피로써 평화를 이룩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89편 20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나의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부어주었다. 내가 손으로 그를 돕겠고 내 팔로 그를 강하게 하리니 원수가 그를 당해내지 못하고 간악한 자도 그를 괴롭히지 못하리라. 내가 그의 면전에서 그의 적들을 짓부수고 그 원수들을 쳐 부수리라. 나의 진실과 사랑이 그의 곁에 있으리니 그가 내 이름으로 뿔을 높이 들리라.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뻗치게 하고 그 오른손을 강에까지 뻗게 하리니 그는 나를 불러 나의 아버지, 나의 하느님, 내 구원의 바위이십니다 하겠으며 나는 그를 맏아들로 삼아 세상 임금 중에 가장 높은 임금으로 세우리라. 그에 대한 나의 사랑 영원히 간직하겠고 그와 맺은 나의 계약 성실하게 지키리라. 길이길이 그의 후손 이어주리니 그의 왕조는 하늘이 무너지기까지 이어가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5장 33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그들이 요한의 제자들은 물론이요 바리사이파 사람의 제자들까지도 자주 단식하며 기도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기만 합니까? 하며 따지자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너희는 잔치집에 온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도 그들을 단식하게 할 수 있겠느냐? 이제 때가 오면 신랑을 빼앗길 것이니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을 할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새 옷에서 조각을 찢어내어 헌 옷을 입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새 옷을 못 쓰게 만들 뿐만 아니라 새 옷 조각이 헌 옷에 어울리지도 않을 것이다. 그리고 새 술을 헌 가죽 부대에 담는 사람도 없다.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릴 것이니 포도주는 쏟아지고 부대는 못 쓰게 된다. 그러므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 또 묵은 포도주를 마셔본 사람은 묵은 것이 더 좋다 하면서 새 것을 마시려 하지 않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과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 있었던 단식 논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금식하지 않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 그리고 자신들의 제자들과 비교해서 비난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그들의 형식주의와 위선을 넘어서 새로운 시대의 새 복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신랑과 혼인잔치, 새 옷과 낡은 옷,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부대의 비유로 유대교의 낡은 전통이나 가치관에서 탈피해서 메시아의 새 질서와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원래 율법에서 단식에 대한 규정은 1년에 한 번 속죄일에 금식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빌론 포로기 이후에는 국가적 수난을 기억하는 의미로 1년에 4차례 단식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대교에서는 그 이후에 전통에 따라서 모세가 산으로 올라간 목요일과 산에서 내려온 월요일을 단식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단식 규정의 이행 여부를 신앙의 판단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이것은 원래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을 구하는 단식의 본래 목적과 정신을 무시한 행위로서 단식을 형식적이고 위선적인 행위로 전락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형식주의와 위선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새로운 시대에 선포될 구원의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는 사실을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오늘 비유를 통해서 유대교의 형식적인 종교의식은 생명력이 넘쳐 흐르는 주님의 복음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없애러 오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훼손시키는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과는 달리 율법의 진정한 목적과 의미를 온전히 드러내고 완성시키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이미 낡아버린 형식과 위선을 벗어버리고 영적으로 참된 변화를 통해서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형식주의에서 벗어나 영적으로 참된 신앙생활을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가르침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